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킴스클럽에서 구입한 냉동 딸기, 어, 개별 급속 냉동 딸기 제품 되겠습니다. 가격은 한 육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 맛과 영양이 살아있는 딸기 백 퍼센트 되어 있는데 하나씩 개별 냉동 공법으로 사람이 하나씩 이렇게 손으로 넣어서 <laughs> 했을까요? 자, 모르겠습니다. 딸기 스무디, 딸기잼, 아이스크림 케이크, 딸기 초콜릿, 뭐 해동 등 어, 전자레인지로도 해동해서 드실 수 있고요. 상온 해동 드실 수 있는 제품인데 페루에서 넘어온 딸기 되겠습니다. 멀리서도 왔구나. 자, 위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지퍼팩으로 되어 있네요. 자, 어떤 딸기일지. 야, 뜯어져라. 마음이 급해서. 자, 세상 좋아졌죠. 예, 이렇게 해서 딸기도 먹고. 자, 이렇게, 자, 얼어있는 딸기 제품인데요. 그냥 먹어볼까요? 무슨 <laughs> 얼음덩어리 같아. 자, 좀 해동해서 먹어볼까요? 전자레인지 해동을 할 건데요. 물로 한번 닦았더니 포도 모양 쫙 나오긴 하는데 뭐 이렇게 큰 정도까지는 아니고 적당한 정도고요. 자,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볼까요? 삼십 초 정도만 돌렸는데, 자, 해동이 됐다. 음, 어쩌고. 음, 더 돌려야겠다. 자, 일, 그러니까 삼 초 정도 더 돌려서 일 분 정도 됐더니 딸기에서 연기가 나. <laughs> 아, 이런 거는 처음 본다. 딸기에서 연기 좀 다 녹은 것도 있고요. 들로 좀 작은 건 녹았는데 수분이 빠져가지고 아까 한 그 정도만 돌리는 게 딱 좋겠네요. 음. 자, 태어나서 뜨뜻한 딸기는 처음 먹어보는데 약간 그 뜨거워지니까 딸기잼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네요. 음. 이렇게 또 이렇게 되고 보니까 희한하다. 국물도 마셔봐야지. 국물은 그냥, 어, 밍밍하네요 좀. 자, 뭐 그냥 드시기에는 조금 맛은 좀 별로인 것 같고요. 여기다가 요거트 같은 거, 요플레, 요플레는 뭐, 요플레나 요거트나 뭐 그런 것 같은데, 자, 이런 거 넣으셔가지고 뭐 그냥 떠서 드셔도 되고, 뭉개가지고, 어우, 색감 화려하다. <laughs> 물감 뿌린 것 같아, 색소 같은 거. 예. 자, 이렇게 드시게 되면 딸기 우유 좋아하는 아이들, 요거트는 싫어하는데 뭐 어떻게 보면 이게 요플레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냥 들고 마시면 되겠다. 음. <coughs> 요플레인데 이게 좀 약간 묽은 요플레 그런 거, 이거, <coughs> 그런 거여서 하긴 한데, 음. <coughs> 이렇게 해서 뭐 그냥 간단하게, 음, 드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엔 저기 자연 해동 한번 해서 우유랑 한번 넣어서 먹어볼까요? 자, 요건 이제 자연 해동한 겁니다. 자연 해동했는데요. 좀 물기가 좀 덜 빠지긴 하지만 자연 해동도, 어, 물태 좀, 저 물기가 빠지네요. 자, 이렇게 좀 빨갛게 돼서, 어, 진짜 그 일반 딸기보다 조금 덜하긴 하지만 맛있어 보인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한 1시간 정도 해동해놨고요.
음, 살짝 냉동이 느껴지긴 하지만 얼었다 녹아서 그런지 단맛이 좀 더 강하고요. 그리고 약간 조금 국물이 원액 같아. 무슨 빨간색 감기약 먹는 것 같다. 오, <laughs> 좀 진하죠? 음, 맛도 아까 그 그냥 전자레인지 했던 것보다 나은 것 같네요. 자, 뭐 우유 같은 거에다가 아까는 요거트에다 먹었는데, 자, 이번에는 우유에다가. 오, 색이 좀 다르다. 이건 조금 아까는 좀 물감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페인트? <laughs> 좀 진한 느낌이 해가지고 해동하시려면은 전자레인지보다 자연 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왠지 더 맛있어 보여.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단맛이 좀 덜한 것 같아. 아, 아무래도 그 요거트 같은 경우는 아까 저기 그 저거 뭐야 그 딸기하고 뭐 그런 게 들어가 있어도 좀 단맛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뭐 그냥 일반 우유에 대해서 그런지 단맛은 좀 덜하고요. 근데 과일 식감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게 낫다. 예. 이렇게 드셔도 되고 뭐 믹서기나 그런 데다 갈아 드셔도 되긴 하는데, 어, 이거 과일 이렇게 해서 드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딸기 뭐 하우스 딸기 해가지고 나오기도 하긴 하지만 가격이 뭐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음, 기회 되시면 대형마트에서 이렇게 판매되는 거 가져다가 딸기 요리 한번 맛있게 해보시고요. 딸기 주스, 뭐 그 다음에 뭐 과실주 <laughs> 그런 거 등등 맛있게 해 드시고 오늘 하루도 달짝지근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끝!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